쇼타임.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아마 바주쇼의 내돈내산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보여줄 아이템이 뭐냐면 이미 입었던 바지예요. 이미 입었고 최근에 샀어요. 최근에 관종 러버들을 위한, 관종의 관종을 위한, 십관종을 위한 바지를 준비했습니다. 내돈내산이에요. 삼만 천 원에 구매했고요. 자, 해외 직배송으로 구매했습니다. 자, 어떤데? 근데 내가 호객이어가지고 천, 만 원에 파는 데도 있더라. 근데 나는 일주일 만에 오는 집에서 샀거든요. 예. 자, 보라색 바지입니다. 관종 러버들을 위한 보라색 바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지울게요. 자, 자, 일단 착용샷도 옆에 있고요. 자, 직접 보, 자, 보라색 바지. 에이, 라이터가 떨어지네요. 에이, 맞아. 어, 이거 보라색인데 보라색처럼 보이나요? 이거 꺼야 되나? 보라색 바지예요. 보라색 바지. 보라색 청바지입니다. 예. 보시면은 이게 진짜 좋은 게 뭔지 아세요? 나는 진짜 농담 아니라 주머니가 있는 바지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은 담배 넣어야 되지, 담배 넣어야 되지, 어, 지갑 넣어야 되지, 핸드폰 넣어야지, 이어폰 넣어야 되지. 제가 거기다 줄 이어폰을 써요. 예, 제가 줄 이어폰을 써요. 줄 이어폰. 그래서 줄 이어폰도 넣어야 되지. 왜 줄 이어폰을 쓰냐면 그거예요. 그 그냥 무선 이어폰을 쓰면은 항상 그 뚜껑을 잃어버려. 이거 뭐지? 이거 충전기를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갖다 버렸고요. 줄 이어폰을 바꿨습니다. 예. 일단 오늘 준비한 거는 바로 보라색 바지입니다. 이 바지가 좋은 점, 일단 주머니가 많아요. 일단 주머니 하나, 주머니 하나, 주머니 두 개. 여기다가 이제 나는 핸드폰이나 담배를 넣어요. 여기다가. 그리고 여, 지갑. 여기다 지갑을 넣습니다. 주머니 여기 또, 또 하나 있어요. 지갑. 보시면 알겠지만 실제로도 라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활용성이 좋다. 어. 담배는 여기, 실제로 지갑은 여기 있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구찌 지갑이에요. 예, 이거는 내돈내산 맞긴 한데 중고예요. 예, 돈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 아닙니다. 예, 중고로 샀어요. 옛날 코인 잘 됐을 때. 옛날 코인 잘 됐을 때 중고로 샀는데, 아, 사길 잘했다. 어, 코인 밑바닥 갔거든. 그래서 이러고 있잖아, 형들. 어. 형님들, 코인 밑바닥 가서 이러고 있잖아. 아, 뭐 어쩌 돈 벌어보겠다고 투잡 뛰고 있잖아, 형들. 어, 구독 좀 눌러달라고. 어, 영상도 많이 봐주고요. 예. 자, 어쨌든, 어쨌든 이 보라색 바지, 음, 아주 이쁘죠. 주머니가 많아서 그 큰 장점을 가질 수 있고, 착용샷 보여드릴게요. 실제로도 입어요. 저, 제가 관종이다 보니까 빨간색 바지 보이시죠? 예. 빨간색 바지. 예. 관종이다 보니까.
자, 보라색 바지 한번 착용샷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즈가 너무 커서 이렇게 입어도 돼요. 예, 사이즈 보면 알겠지만 딱 너무 큽니다. 나, 근데 나는 벨트 착용하는 거 좋아해가지고. 자, 어때? 보라색 바지 딱, 딱 이러고 다니는 거지. 자, 바지를 보여줄게. 보라색 바지 어떤데? 괜찮니? 어떤데? 어떤데? 자, 실제로도 이, 이런 바지를 어떻게 입냐 하는데 우리 같은 관종들은 필요 없습니다. 어디 나가서 꼬라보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우리. 어, 보여드릴게요. 실제로 착용샷을 찍어왔습니다. 자, 자, 여기 밑단, 밑단 부분. 아시다시피 이것도 짝대기로 제가 산 신발이에요. 예, 내돈내산 리뷰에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됩니다. 예, 주쇼에 내돈내산 치면 되거든요. 짝짝이 신발 어때? 이거 사이드로, 양 사이드로 이거 어, 두 개를 구매한 거예요. 두 개를. 되게 싸요, 이거는. 이 신발은 되게 싸. 육만 원짜리를 두 개 사서 짝짝이로 신고 다닙니다. 어떤데? 이게 바로 진짜 관종 아니야? 인정이야. 자, 여기까지 <laughs> 내돈내산 리뷰였습니다. 내돈내산의 주쇼였습니다. 예, 정확하게 삼만 천 원 정도 나왔던 것 같고 되게 싸, 싸게 파는 집도 있더라고요. 예, 아시다시피 국민 호객이 저인 거 알고 계시죠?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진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내돈내산 리뷰의 주쇼였습니다. 감사합니다.